안녕하세요. 용궁사 포교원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왕근의 운명이야기. 오늘은 2020년도 경자년 신년운세 사유축, 뱀띠, 닭띠, 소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오늘 제가 미리 왜 이 사유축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은 삼재는 어느 띠보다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조심해서 넘어가라는 그런 뜻에서 오늘 방송을 제가 먼저 합니다. 역학과 신점으로 본 거고요. 2020년도의 신년운세입니다. 삼재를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하지만 나한테 악삼재가 걸려버리면은 결코 3년을 갖다가 편안하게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공감 가시는 분들 계실 거야. 아, 나 삼재 때 한번 다 말아먹었는데, 나 삼재 때 이혼했는데, 나 삼재 때 수술했지. 아마 이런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삼재 중에서요, 올해 경자년에 2년째 되는 해를 묵을삼재라고 하는데 들삼재보다 묵을삼재, 나갈 삼재가 가장 안 좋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삼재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내 사주에 눌러 앉는 그런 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시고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고요. 악삼재가 있으면 분명히 복삼재도 있고 평삼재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복삼재도 말씀을 드릴 거고 악삼재도 말씀을 드릴 거고 평삼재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방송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아, 나는 삼재가 아니야. 근데 만약에 우리 가족 중에 삼재가 껴있는 분이 있으면은 이 말을 갖다가 전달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사주를 다 푸른 것이 아니라 띠로만 봐드리는 거라 한계가 있습니다. 제 말이 다 맞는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참고로 듣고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소띠입니다. 1997년생 정축생, 24살, 올해 25살입니다. 올해 합이 들었어요. 나쁜 삼재 아니네요. 평삼재, 복삼재를 볼 수 있어요. 욕심이 붙는 해입니다. 삼재라고 해서 움츠려들지 마십시오. 도전해야 됩니다. 망설이고 있어요, 지금. 귀인수도 있고요. 나를 밀어주는 사람이 생긴다. 무조건 바깥으로 나가야 돼. 집안에 움츠려 있으면요, 이 운을 갖다 활용을 하지를 못합니다. 취업운도 좋고요. 합격운도 있습니다. 만약에 자제분들 중에서 24살이야 지금. 근데 일이 너무 안 풀린다면 물이 흐르는 그런 산신용궁이 있잖아요. 그런 곳에 가서 어머니가 좀 빌어주십시오. 그럼 답답한 게 좀 풀릴 수가 있습니다. 1985년생, 을축생, 35살, 경자년에 36대죠. 안 될 것 같았던 일에 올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보다 좀 낫다는 얘기예요. 근데 고생이 헛되지가 않았어요. 절대 실망하지 마십시오. 보상받을 일이 있고요. 올해 고생했던 게 충분히 경자년의 성장의 그런 기회나 성장의 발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숨이 웃음으로 바뀌고 서서히 안정이 되는 그런 시기다 그래요. 삼재라고 겁먹지 마십시오. 올축생분들 도전하세요. 단 금전운이 많이 나가요. 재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지출이 많아서 좀 괴롭습니다. 특히 남자분들이 좀 안 좋아요. 경찰서 갈 일이 있고요. 다툼이나 어떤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남자와 남자와의 싸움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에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시끄러운 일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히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우유부단함을 조금 버리셔야 되고요. 생각을 잘 하셔야지 손해가 없습니다. 1973년생 계축생 소띠 47, 내년 48입니다. 계축생 소띠분들 되게 변동이 되게 많았어요. 되게 많이 심란했죠. 올해 너무 힘들었습니다. 사방이 벽이라서 울고 싶어도 못 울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마음이 어때요? 소띠분들 고독하고 많이 외롭죠? 계축생분들 사주에 신명이 있는 사주예요. 꿈도 잘 꾸고요. 직감도 있고 예감도 있습니다. 소를 구하려고 나왔어. 근데 쥐를 보고 깜짝 놀라네. 그러니까 일에 지장이 많고 가정이 편하지가 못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별거 아닌 일 가지고 자꾸 잡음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큰 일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해가 올해 경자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조상의 기운, 신의 기운, 삼재 기운, 이 세 군데 안 좋은 기운이 나한테 내려와서 어떤 우울증이라든가 공황장애, 좀 화병이 올 수가 있어요. 지금 계축생 소띠분들 중에서 화병 가지고 계신 분들 있을 겁니다. 답답한 마음에 점사 보러 가잖아요. 굿이나 기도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운이 산란하여 안 한 것만 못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그럽니다. 기도를 하고 싶으면요, 세 군데 네 군데 점집에 찾아가서 상담을 받고 그렇게 결정을 하셔야 실수가 없습니다. 1961년생 신축생 소띠 59살, 내년에 예순입니다. 올해 정말 힘들었죠. 마음고생 심했습니다. 아홉수 고비 넘기느라고 정말 애 많이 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마음 놓지 마시고요. 아직 우리 이제 기해년 3개월 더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조심해야 됩니다. 어선이 큰 마음을 먹고 바다로 나갔지만 이 그물에 고기가 잡히지 않아서 그냥 돌아오는 형국이 근심이 많은 해입니다. 물고기는 뭐예요, 여러분? 돈이죠. 이 돈을 구해야 되는 도무지 들어올 생각을 안 합니다. 이분들도 삼재풀이 기도가 필요하고 조상님께 도와달라고 기도를 좀 해야 됩니다. 절에 가서 기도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신축생 분들이요, 좀 직감이 뚜렷하고 예감이 뚜렷합니다. 여자분들은 여장부가 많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좀 활량 기질이 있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꿈이 잘 맞고요. 직감과 예감이 뚜렷합니다. 여러분, 운칠기삼이라고 했습니다. 노력은 사람이 하지만 결과는 하늘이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 제 방송을 보는 분들 중에서 조금이라도 파도를 막아갔으면 하는 생각에 오늘 삼재운세 방송을 합니다. 파도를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삼재 파도는 내 인생에서 엄청나게 큰 어떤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